영이야. 예. 자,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구 페이지를 배웠으니까 정적분의 활용 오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적분의 활용 오 페이지. 예. 자, 요 문제 풀어보도록 하자. 자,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얘는 어떤 상태예요? 얘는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포물선이고요. 얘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위로 볼록인 이 차 포물선이야. 그래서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건 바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겠지. 그럼 우리 이 개념 배웠죠? integral하고 위식에서 아래식 빼서 적분하면 돼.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요 점과 요 점의 좌표를 알아야지만 어디에서 어디까지 더하는지 구할 수 있다는 사실이지. 그래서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래프의 교점은 방정식으로 해석할 수 있지? 요 점의 x좌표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방정식의 근으로 구할 수 있다예요. 자, 그래서 y는 y는 똑같으니까 없애서 등치법으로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과 같다라고 놓고 문제 풀어봅니다. 넘어옵니다. 그러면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라는 식이 돼서 두 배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므로 이 일 마이너스 여기에 붙여서 이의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는 이와 같은 식으로 정리가 되네요. 자, 여기에 있는 요 점의 x좌표는 몇이다? 마이너스 일. 요 점의 x좌표는 몇이다? 이다 라고 요렇게 구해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구해보도록 하자. 좋았어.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의 넓이를 구할 거야. 위로 볼록인 그래프에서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를 빼줄 겁니다. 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에서 위로 볼록인 이 그래프를 빼줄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정리했더니, 자, 요 식은 결국 뭐가 되겠습니까? 계산해버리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는 이와 같은 식이 나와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딱 보는 순간 무슨 생각한다? 이 차식이구나. 오씨, 마이너스 일 한번 대입해봐야지 했어요. 자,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해버리니까 얘 영 나와요? 안 나와요?
참.
어? 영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오네?
어?
이게 어떻게 안 나올 수 있지?
에? 나오.
어, 나오지.
나오죠, 나오죠.
나오지. 어, 어, 우리 미쳤구나. 예, 나오지요.
앞에 마이너스.
자, 이 대입합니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플러스 사 해서 영 나오지. 와, 이 차식이고 마이너스 일 대입해도 영, 이 대입해도 영 나오네. 즉, 근의 역할을 하고 있네요. 자, 이 녀석 공식으로 문제 풀 수 있다, 없다? 있다예요. 그래서 풉니다. 마이너스 육분의 a가 몇입니까?
어, 빼기 이.
예, 마이너스 이고요. 이 빼기 마이너스 일에 몇 제곱을 하면 된다? 세제곱을 하면 된다요. 즉, 요 녀석 정리하면 삼분의 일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므로 답은 몇이 나온다? 구가 나온다 라고 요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네. 됐습니까? 예. 아래에 있는 문제는 팔 페이지에 똑같은 문제가 또 나와요. 지워버리십시오. 팔 페이지에 똑같은 문제가 한 번 더 나오는 관계로 팔 페이지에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고 육 페이지 들어가도록 하자. <clears throat> 예. 자, 지금부터 육 페이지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a라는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분의 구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해보쇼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얘는 미지수 하나고요. 여기에 조건이 하나 주어졌기 때문에 문제 풀 수 있다, 없다? 있다요. 미지수 하나에 조건 하나가 주어져 있으므로 이 문제는 무조건 풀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런 패턴의 문제 한번 풀어봤었는데, 그죠? 어디에서 풀었습니까? 이 페이지에서 풀었었어요. 이 페이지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까? 도형의 넓이가 삼분의 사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문제 풀었다, 안 풀었다? 풀었었어요. 맞습니까? 영이야? 맞지. 맞아? 그런데 이 문제는요, 우리가 다른 방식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식하게 일일이 대입해서 풀 수도 있지만 조금 다른 솔루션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자. 자, 지금 이 문제 상황은 이런 상황이에요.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포물선이 있었어요. 기울기가 이인 어떤 직선이 있었습니다. 이 직선과 포물선으로 둘러싸인 이 도형의 넓이가 이분의 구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예요. 자, 그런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 뭐가 필요하다고 했어? 바로 여기에 보이는 요 교점의 x좌표가 필요합니다. 즉 방정식으로 치면 이 녀석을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었을 때에 두 근이 필요합니다요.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얘가 미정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보이는 요 녀석을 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선생님이 뭔 짓을 할 거냐면요, 그냥 얘를요 알파와 베타라고 가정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적분식을 세울 수 있냐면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직선에서 곡선을 빼야겠죠? 예, 이 엑스 마이너스 a에서 빼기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를 한 요 적분값이 항상 이분의 구가 되더라 라고 이렇게 식 세울 수 있다, 없다? 있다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때 요 녀석은요 근이기 때문에, 알파와 베타는 근이기 때문에요, 무조건 요 방정식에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 안 한다? 할 거라는 거지. 맞아요? 예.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에서 이 녀석을 구 페이지에서 배운 공식을 이용해서 막바로 정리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a, a 자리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고 있습니까?
x제곱의 계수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고 있지? 그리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은 이분의 구다라고 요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맞습니까? 예. 자, 그래서 결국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을 구해봤더니 요 녀석 요렇게 플러스 처리해주면 육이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죠? 자, 이하고 육하고 약분할 거예요. 그래서 결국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은 예, 구, 삼, 이십칠이 나오네요. 즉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은 몇이다 라고 결론 내릴 수 있어? 몇이다? 삼이다 라고 결론 내릴 수 있지. 왜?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자, 여기까지 됐나? 됐어요. 자, 그런데 우리 보도록 하자. 자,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라고 했는데요. 저 이 차 방정식의 구조를 봤더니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a라는 이와 같은 식이네. 얘를 방정식으로 했을 때 우리요 두 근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마이너스 a분의 b 라고 해서 몇이 나오더라? 오가 나오더라 라는 사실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오다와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삼이다 라는 두 개의 식 연립해서 알파 베타 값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되겠죠. 그래서 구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알파에 플러스 베타를 한 값은 삼이다. 그러므로 두 개의 식을 더하면 이 베타는 팔, 베타는 사. 베타가 사일 때 알파의 값 구하면 알파는 일이다 라고 나오지. 자, 그런데 이제 두 근의 곱자리 한번 만들어 보자. 두 근의 곱은요, a분의 c예요. a가 마이너스 일이고 c가 마이너스 a니까 알파 베타는 그냥 h. 자, 알파하고 베타 곱한 게 a니까 a의 값은 몇이에요? 사. 요렇게 답 낼 수 있다 없다? 있다. 영희야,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었어요. 될까 안 될까?
네.
네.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필기 끝났나? 예. 어쩌냐. 졸지 말자. 오늘은 정적분의 활용까지만 마치고 보내줄 수 있어, 선생님이. 다섯 시 반까지 가야 된댔지? 음. 그러면 악착 같이 해야 됩니다. 졸지 말고.
어, 그 잘못 네.
되셨습니까? 네. 지워도 돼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페이지 넘겨서 칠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칠 페이지 문제. 자, 다음 두 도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자, 그래서 문제 봤더니 오, 여기 있는 녀석으로 둘러싸야 된대요. 자, 그림 한번 그려볼까? X축과 Y축이 있는데 y는 x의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뭐 요런 그림이 나오겠네요. y는 x 플러스 일이라는 그림을 그리면 뭐 이와 같은 그림이 나오겠네요. 자, 그리고 x는 영, x는 영이 뭐야? y축이죠. x는 일, x 자리에 이를 대입했더니 요 정도 나오겠네요. 자, x 자리에 이를 대입했더니 요런 그림이 나오네. x는 일. 자, 그래서 결국 뭐가 되겠습니까? 요 네 개로 둘러싸인 도형이라는 것은요, 바로 선생님이 빗금을 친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거겠지. 자, 그러면 요 부분의 넓이는 우리가 배운 정적분에 의하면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넓이를 구하는데 위식 빼기 아래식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위식 빼기 아래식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구할 건데 위식은 x 플러스 일이에요. 아래식은요, x의 제곱이니까 위식에서 아래식을 뺀 이와 같은 식이 나오네요. 요 넓이 구하쇼 라고 문제가 나왔으므로 푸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x 그리고 일, 영 대입했더니 x자리에 일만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네요. 예, 통분해야 되겠네요. 육분의로 통분했더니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육이라고 나와서 얘는 육분의 몇이 나온다? 칠이 나온다 라고 이렇게 손쉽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육이 되셨습니까? 예. 자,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문제 쉽지? 풀어볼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은 칠판에 풀이를 적어놓도록 할게요. 풀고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예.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했습니다.
음흠. 자, 그러면 넘어가서 팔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팔 페이지. 자, y는 x의 제곱과 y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 녀석 뭐 대략 아직 상황은 정확하게 모르는데 대략 이런 상황인 거죠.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하고요. 뭐 이와 아유, 네. 자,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하고 뭐 만난다 그러면 뭐 이와 같은 그래프가 만나서 둘러싸여서 뭐 대략 이런 상황을 상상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꼭 이런 경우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직접 교점, 즉 근을 구해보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근을 구하기 위해서 x제곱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같다라고 놓고 풀어봅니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이다 라는 식이 나오네. 자, 공통인수로 이렇게 묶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라고 이와 같이 나오죠? 이, 일, 마이너스 여기에 붙이네. 즉 x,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므로 x의 값은 영 혹은 x는 이 혹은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세 개의 근을 갖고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럼 우린 이런 생각할 수 있겠다. 이와 같은 이 차와 이와 같은 삼 차가 있을 때 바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교점이 세 개가 나오는데 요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 요 점의 x좌표가 영, 요 점의 x좌표가 이구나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없다? 있다요. 자, 이렇게 나올 땐요, 두 개로 나눠서 푸시면 좋죠? 자, 그래서 넓이 구합니다. 얘는 삼 차 빼기 이 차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서 이 차식인 x의 제곱을 빼겠다예요. dx 더하기 integral 영에서 이까지는 이 차에서 이, 삼 차를 빼면 되겠네요. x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를 하면 되겠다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 적분 풉니다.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일과 영 대입하시고요. 자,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에다가 영과 일을 대입하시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영 대입한 거 다 사라지고요. 빼기 마이너스 일 대입합니다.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삼분의 일 나오고 뒤에 있는 식은 이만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사분의 십육 플러스 사다라고 요렇게 나오네. 얘는요 마이너스 사 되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지워지네요. 결국 식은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팔이라고 나와서 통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로 통분하면 얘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십이 라고 나와서 십이 분의 몇이 나올까? 사십사에서 칠 빼는 겁니까? 칠. 그래서 몇 나온다? 삼십칠이다 라는 이와 같은 답이 나오겠습니다. 되겠나? 네. 자, 팔 번 문, 아, 팔 페이지 아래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풀어보세요.